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병사 휴대전화 소지 아침 점호 밤 9시로 확대 시범운영 관련 뉴스입니다. 군대에서 병사의 휴대전화 소지 시간이 아침 점호 이후부터 오후 9시까지 늘어난다. 국방부는 병 휴대전화 소지 시간 확대와 관련해 소지 시간을 아침 점호 이후부터 오후 9시까지로 하고 시범운영 부대를 추가해 오는 7월부터 12월까지 6개월간 시범 운영을 확대 시행한다고 11일 밝혔다. 현재는 평일은 일과 후인 오후 6, 9시, 휴일은 오전 8시 30분 오후 9시에만 사용할 수 있다. 국방부는 휴대전화 소지 시간 확대 범위를 판단하고 임무수행과 보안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하기 위해 각 군별 2에서 3개 부대를 대상으로 지난해 6월부터 12월까지 최소형, 중간형, 자율형 등 다양한 유형을 시범 운영한 바 있다. 시범 운영을 통해 아침 점호 이후부터 밤 9시까지 소지하는 중간형이 병사들의 복무여건 개선뿐만 아니라 초급 간부들의 부대 병력관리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판단했다. 중간형을 시행할 경우 임무수행과 보안에 문제가 없도록 휴대전화 소지 사용 제한 기준을 구체화하고 위반 시 제재 기준을 강화하는 등 보안 대책을 마련했다. 보안 대책에는 경계근무, 당직근무, 대규모 교육훈련 시 휴대전화 소지 제한 등이 포함됐다. 다만 국방부는 지난 시범운영 대상이 전군의 5% 수준이고 중간형 적용기간이 2개월에 불과하며 보안 대책을 실제로 적용 검증할 기회가 없었다는 점에서 시범운영 확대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또한 현재 일부 군에서 제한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병력관리 앱을 전군에 더욱 적극적으로 적용해볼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 이에 따라 다양한 유형의 부대를 대상으로 전군의 20% 수준까지 확대해 6개월 동안 추가적인 시범 운영을 시행하면서 문제점을 찾아내고 보안 대책의 실효성을 확인할 계획이다. 아울러 휴대전화 앱을 병영생활 및 병력관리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병휴대전화 사용 관련 매뉴얼을 마련할 예정이다. 한편 훈련병은 오는 7월부터 모든 신병교육기관에서 주말과 공휴일에 1시간씩 휴대전화를 사용하도록 시범운영을 확대할 계획이다. 국방부는 훈련병의 경우에도 휴대전화 사용이 심리적 안정 및 가족과의 소통에 긍정적인 만큼 군인화 교육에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 사용하는 것으로 판단했다. 국방부는 병 휴대전화 소지시간 확대를 통해 장병 소통여건과 복무여건을 개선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한편 군 본연의 임무수행과 보안에 문제가 없도록 신중하게 검토해 추진하기로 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